오늘은 세가영 3권 까만 책이고요. 거기에 진도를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강에 있는 내용이고요. 저희가 지난번부터 계속 이제 관계대명사랑 관련된 거를 배워오고 있지 않았습니까?
네.
오늘은 뭐냐면 관계대명사를 넣어야 할 것 같은 뭔가 긴 부분이 짧은 단어 하나를 이렇게 수식하는 그런 내용이 분명히 들어가기 때문에 내가 여태까지 배운 걸로 보면은 관계대명사를 넣어야 할 것 같은데 넣어도 돼요.
음. 음, 음. 음.
넣어도 되지만 그걸 넣지 않고 전치사만으로.
음. 음.
전치사를 하면 뭐 in도 있고 on도 있고 at도 있고 with도 있고 by도 있고 요런 애들, 그런 애들을 가지고 관계대명사를 왠지 쓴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테크닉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네. 네, 네. 어. 어허. 음.
그래서 오늘은 전치사가 이것저것 많이 나옵니다.
네. 음.
책에는 뭐 예문을 두 개씩 뭐 해놓은 것도 있고 세 개씩 해놓은 것도 있고 하지만 오늘은 그 중에서 딱 한 개씩 한 개씩만 간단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우선은 제일 처음엔 with를 가지고 그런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우선 문장만 들어보세요.
With. 음. 네.
어떤 문장을 영작을 해야 되냐면 그는 갈색 머리와 하얀 피부를 가진 여자를 좋아해 를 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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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딱 들었을 때 뭐 갈색 머리와 하얀 피부를 가진 여자 이렇게 하니까 관계대명사가 들어가야 될 것 같죠?
음. 진 여자. 음. 그쵸. 그쵸.
써도 돼요.
어.
써도 되는데 오늘은 좀 더 쉽게 그거 안 쓰고 그런 느낌을 주는 걸 한다 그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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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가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
음.
몸에 지니고 있거나 아니면 몸에 달려 있어.
음. 어.
이런 경우에는 가지다라고 해서 뭐 that, have, which have를 따로 쓰지 않고 그냥 with 하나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어. 어. 오.
그는 어떤 여자, 소녀를 좋아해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으면
음. He likes a girl?
He likes a girl. 예를 들어서 딱 걔가 생각해둔 애가 하나 있어.
어.
그러면 he likes the girl도 될 수 있겠죠.
어.
근데 그 the girl이 어떤 애였냐면은 갈색 머리와 흰 피부를 가진 여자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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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가지다를 뭐로 표현하라고요?
With.
With. 그래서 the girl with 한 다음에 제일 처음에 뭐 가졌어요?
어. 어. Brown hair?
Brown hair and white skin이라고 보통 하고 싶잖아요.
응? White skin? 어. 어.
<laughs> 근데 보통 white skin이라고는 잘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아닌 것 같아서. 어. 병자 아니 병자 그러면.
<laughs> 그치.
<laughs> 어, 어.
White skin 진짜 흰색이잖아. 그래서 안 하고 fair라고 해. Fair.
Fair? 공정한 할 때 fair?
Fair. 스펠링 똑같아요.
아, 진짜.
네. 그래서 해보면 he likes a girl with brown hair and fair skin.
음.
He likes a girl with brown hair and fair skin. He likes a girl with brown hair and fair skin. 이라는 문장이 완성됐어요.
그럼 관계대명사를 굳이 한다면 He likes the girl who has brown hair and fair skin.
Who has brown hair and fair skin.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아니, 그럼 이게 엄청 간단한데요?
간단하죠.
음.
근데 이거를 참 모든 적재적소에 이렇게만 쓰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게 한계가 좀 있어. 그래서 있죠.
전치사마다 뭔가 좀 제한적인 게 있나 보다.
그래서 그 관계대명사의 that이나 has, which를 쓰면 그 뒤에 아무 동사나 넣으면 되잖아요.
어, 어, 어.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얘는 약간 제약이 조금 있어요.
어.
What they really want is a girl with a pretty mouth. What they really want is a girl with a pretty mouth. What they really want is a girl with a pretty mouth. What they really want is a girl with a pretty mouth.
두 번째, 방금 with 했으니까 without.
네. Without, 뭐뭐 없이.
뭐뭐 없이를 할 겁니다. 뭐가 없을 거냐면은 우선 처음 비슷해요. 그는 좋아해요.
He likes
야채 샐러드를.
vegetable salad.
맞았어요.
어, 어, 어,
He likes vegetable salad까지만 해도 말이 되는데 샐러드를 꾸미는 말이 있는 거지.
어허.
왜 샐러드 드레싱 중에 오일로 돼 있는 것도 있고 약간 크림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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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림이 들어간 드레싱을 할 거야.
어.
그러면 그걸 뭐라고 해야 될 것 같아?
크림이 들어간 드레싱?
Creamy.
아, 그냥 creamy. 아, 있는, 아, 크림, 어,
그게 크림이 있는 이런 뜻. 그래서 creamy 드레싱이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는 크림이 들어간 드레싱이 없는 야채 샐러드를 좋아해.
어, 어, 없는, 음, 음, 음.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럼 he likes a vegetable salad without creamy sauce. 아, dressing.
dressing. He likes vegetable salad without creamy dressing. He likes vegetable salad without creamy dressing. He likes vegetable salad without creamy dressing. 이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음, 음,
As it stands, Ethan Hunt is a man without a country. As it stands, Ethan Hunt is a man without a country. As it stands, Ethan Hunt is a man without a country. As it stands, Ethan Hunt is a man without a country.
자, 세 번째 전치사.
음.
With, without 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within.
그쵸. With, without. 어. Within. 뭐뭐 안에, 이내에, 어.
뭐뭐 안에, 안에 이란 뜻이죠?
음, 음,
뭐뭐 내 이런 뜻인데 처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저는 쇼핑몰을 좋아해요.
음, 음. I like shopping mall.
I like a shopping mall 이에요.
어,
근데 어떤 쇼핑몰이냐면요.
어,
걸어 다니는 거리 안에 있는 쇼핑몰을 좋아해요.
어. 걸어 다니는 거리 안에 있는 쇼핑몰.
그럼 걸어 다니는 walk죠.
어, walk.
근데 walk는 걸어 다니다라는 동사잖아요.
어, 어.
걸어 다니는 거리.
Walking distance.
Walk. 그치. Walking distance가 걸어 다닐 수 있는 거리야.
어, 진짜. 어는, 어.
그 안에 있는 쇼핑몰을 좋아한다고 하면
아, 그럼 I like a shopping mall within walking Distance.
맞았어요. 그래서 I like a shopping mall within walking distance. I like a shopping mall within walking distance. I like a shopping mall within walking distance. 라고 하시면 금방 해결이 되는 건 거죠.
그러네요.
쉽죠?
Do this is the only place within walking distance has free wireless outdoor seating, printing station. There. Do this is the only place within walking distance has free wireless outdoor seating, printing station. There. Do this is the only place within walking distance has free wireless outdoor seating, printing station. There. Do this is the only place within walking distance has free wireless outdoor seating, printing station. There.
자, 그 다음 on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On. 그 on이 쓰여졌을 때, 이런 식으로 쓰여졌을 때 해석이 되게 다양하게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그 중에 하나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책에는 더 소개가 돼 있긴 하지만 뭐뭐에 대한을 할 때 보통 뭐라고 해요?
아, 네. About?
About 쓰잖아요. About도 쓸 수 있지만 on도 그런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뭐뭐에 대한 을 나타내는.
대한.
그래서 우리는 정보를 찾아야 해요.
We have to find the information.
맞았어요. We have to find the information 또는 we need to find information 이 됐어요. Information은 information인데 어떤 information이냐면 뭐에 대한 information이냐면 유명한 관광지들에 대한 정보를 우린 찾아야 해요. 이렇게 하고 싶어요.
On 써야 돼요?
그렇죠.
On a famous tourist spot.
맞았어요. 그래서 we need to find information on famous tourist spot 또는 famous travel spot 다 돼요. 그거에 대한 정보를 찾아야 돼요. 할 때 on을 쓸 수가 있고요.
On.
이때 그럼 about 쓰면 안 돼요?
안 돼요?
할 수 있잖아요. About 써도 괜찮아요. 근데 on도 그런 용례가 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될 때도 있어요. on을 about처럼.
About처럼.
네. 그래서 그걸 알아두시라고 겸사겸사 해봤고 발음을 해드리면 we need to find information on famous travel spots.
네.
We need to find information on famous travel spots. We need to find information on famous travel spots.
So please call me if you find out any information on the book. So please call me if you find out any information on the book. So please call me if you find out any information on the book. So please call me if you find out any information on the book.
이 on과 비슷한 계열로 in.
In. 너무 안 해?
뭐뭐 안에. 얘도 마찬가지로 이제 on이랑 in은 어떤 위치를 나타내는 전치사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디에 있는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표현도 가능해요. 그런데 그거 이제 책을 <laughs> 참조하시고요.
아, 네.
오늘은 그거 말고 좀 특이한 거 하나를 알려드릴 텐데 어떤 옷을 입고 있다고 할 때 보통 wear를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근데 wear 대신에 wear를 쓰려면 또 거기다 that도 쓰고 where도 쓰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쓰고, 그렇죠. 쓰고. 네네.
그걸 in 하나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In.
그래서 옛날에 in suit, 슈트 입고 있는.
In suit. 슈트 다 발음 아니라니까.
아, suit.
<laughs> In a black suit 하면은 검정 양복을 입고 있는, 뭐 이런 식이었잖아요.
있는.
입고 있는 옷을 in 뒤에다 놔주시면 그 옷을 입고 있다라는 의미를 표현할 수 있는데 노래도 있는데 너무 옛날 노래라서 모를 수도 있는데 Lady in Red 이 노래 알아요?
노래요? 해보세요. Lady in Red?
제목이 Lady in Red야. 그리고 실제로 뮤직비디오에 빨간 드레스를 입은 여자가 나와.
그 빨간 옷 입은 여자인 거야, 제목이?
맞아. 교복을 입고 있는 많은 소년들은
Many boys in school uniform?
맞았어요. 그래서 many boys in school uniforms, many boys in school uniforms 한 애들이 줄을 서고 있어요.
Line up?
그걸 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는 중.
Is lining up
그치? Are lining up. 가게에서.
at the store?
At the store 또는 at the shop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로 하면 many boys in school uniforms are lining up at the shop. Many boys in school uniforms are lining up at the shop. 마지막 many boys in school uniforms are lining up at the shop 이란 문장이 완성됐습니다.
Line up 줄 서는 거잖아요.
맞아요. Line up이 줄 서는 겁니다.
I gave it to a man in a black cape while you were sleeping. I gave it to a man in a black cape while you were sleeping. I gave it to a man in a black cape while you were sleeping. I gave it to a man in a black cape while you were sleeping.
이번엔 at.
At.
In on에 다 장소에 관련된 게 있잖아요.
인원에. 네.
그런데 제가 in이랑 on은 조금 장소가 아닌 뭔가 다른 특이한 뭐 옷을 입고 있다든지 뭐뭐에 대한 약간 이런 특이한 걸 해드렸는데 at은 그런 용례가 없고 진짜 장소밖에 안 돼.
네, 네. 당연하게.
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그는 사랑에 빠졌어요.
He fell in love
맞아. He fell in love. 사랑에 빠졌는데 누구랑 사랑에 빠졌냐면 어떤 소녀와.
a girl.
He fell in love with a girl이잖아요. 그게 어떤 소녀냐면 에이미네 생일 파티에 있던 어떤 소녀와 사랑에 빠졌어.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헉, 그럼 그걸 S 써서 표현하는 거야? 있던 그거를. He fell in love with the girl at Amy birthday party?
어허. 응. 맞았어요. 그래서 he fell in love with 내가 모르는 어떤 그냥 아무 여자 하나라고 하고 싶으면 a를 쓰면 되고 아, 걔라고 알고 있는 사람이면 the라고 쓰셔도 되고 근데 그냥 어떤 소녀라고 해서 a를 써볼게요.
The girl. 네.
그러면 he fell in love with the girl at Amy's birthday party. He fell in love with the girl at Amy's birthday party. He fell in love with the girl at Amy's birthday party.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어요. 어디에 있는 어쩌고.
는,
이렇게 표현할 때 간단해요.
진짜 간단하네.
I met a girl at a bar.
I met a girl at a bar. I met a girl at a bar. I met a girl at a bar.
I talked to a woman at the hospital who knew Charles Wentworth. I talked to a woman at the hospital who knew Charles Wentworth. I talked to a woman at the hospital who knew Charles Wentworth. I talked to a woman at the hospital who knew Charles Wentworth.
11월 중순에 오픈하는 세가영 에듀센터 학원에서 오프라인 수업에 참여할 성인반과 초, 중등부 학생을 모집합니다. 11월 중순에는 화목 성인 오전 영어반을, 12월에는 초중등 문법, reading, 글쓰기 수업이 시작됩니다. 영어 및 상담 문의는 카카오톡에서 세가영을 검색해 채널을 추가하거나 네이버 메일로 연락해주세요.
그 다음에 by도 그런 위치와 관련된 걸 할 때 쓸 수도 있었어요. By를 위치에 관련된 걸 쓰면 무슨 뜻이 되냐면 어디 옆에.
누구 옆에?
그러면 아무도 살지 않아요.
Nobody live.
Nobody live인데 거기 s 붙여야 돼요.
Lives. 그죠? 단수니까요.
단수니까요. 그래서 nobody lives. 그 농가에 살지 않아요 할 건데 농가, house.
The farm house.
그 농가 안에 살지 않아요.
Nobody lives in the farmhouse.
맞았어요. Nobody lives in the farmhouse인데 어떤 farmhouse냐면 그 호수 옆에 있는 농가에 아무도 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그럼 nobody lives in the farmhouse by the lake.
맞았어요. Nobody lives in the farmhouse by the lake. Nobody lives in the farmhouse by the lake. Nobody lives in the farmhouse by the lake. 해서 호수 옆에 있는 농가 이렇게 된 거죠.
농가.
This is your house by the lake that you said you always wanted. This is your house by the lake that you said you always wanted. This is your house by the lake that you said you always wanted. This is your house by the lake that you said you always wanted.
네, 그래서 오늘은 뭔가 관계대명사를 써야 되는 것 같지만 그걸 안 쓰고 전치사만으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장들을 살펴봤습니다. 제가 그거 외에 또 여러 가지 용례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 거는 책에서 확인해 보시고 92페이지와 93페이지에 관련된 문제들을 실어놨으니까 영작하시면서 이 얘기를 한 번 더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강의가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Super Thanks 부탁드립니다.